와, 이쪽에 보니까 아이패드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여기는 일본 후쿠오카에 있는 북오프, 그러니까 중고 매장이에요. 네, 여기에 오면은 그 다양한 중고 제품들을 저렴하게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북오프는 이 아파트, 이 백화점 안에 육, 칠 층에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명품 가방도 보이고요. 지갑 이런 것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게 없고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제 이 층에 올라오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네요. 음, 닌텐도 스위치도 있네요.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오십 엔. 이런 것도 팔고 있고요. 그러니까 중고 제품이 아닌 것도 있네요. 카메라도 있어요. 음, 사운드, 이런 홈시어터 제품들도 있는데, 와, 이 스크래치가 많이 가 있고 더러운 것도 있네요. 대신 가격은 좀 저렴한가 봅니다. 사천구백팔십 엔. 이게 뭐 엄청 비싼 제품인가 봐요. 저렇게 더러워도 가격이 이렇게 비싼 거 보니까요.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이런 스피커들도 있고, 아, 악기도 있네요. 통기타. 네. 어, 상태 좋은데 오천구백팔십 엔. 아, 우리나라 돈으로 육만 원 정도 하겠네요. 이거는 삼만 오천 원? 와, 이거는 팔만 구천 원. 어, 상태 좋습니다. 네. 아, 제가 좋아하는 이제 피규어 코너가 있네요. 와, 피규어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동차도 볼까요?
이런 게 오백 엔 정도 하네요. 오천 원 정도. 어, 그렇게 싸다고 생각되진 않는데 진짜 중고는 여기 있나 봐요. 이렇게 박스에 안 담긴 게 이런 게 이천사백오십 엔이에요. 이게 뭔가 무슨 그 구하기 힘든 모델인 것 같습니다. 예, 와, 추억의 장난감들도 있어요. 아, 이런 게 진짜 중고품 같네요. 이게 비닐로 들-, 들어있어요. 그래서 삼백 엔, 한 삼천 원 정도죠. 와, <laughs> 어렸을 같은 거 백팔 엔 막 이렇게 깨져 있어요. 스티, 아, 스티커가 떼어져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볼까요? 와, 이거 옛날 우리나라에서 인기 많았는데 천구백오십 엔. 와, 그래도 이만 원 돈 하네요. 이런 캐릭터가 삼천 원. 와, 이런 캐릭터들이 인기가 많아요, 일본에는. 와, 별로 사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 가격은 꽤나 비싸네요. 건담도 있습니다. 건담도 중고가 어떻게 나올 수 있나 봐요. 칠백오십 엔, 네, 칠천오백 원짜리 이렇게 프라모델들이 전시가 되어 있네요. 와, 미소녀 좋아하는 분들을 위한 이런 피규어들이 있어요. 티비도 있네요.
이런 카드들도 있습니다. 스타워즈 관련된 그런 피규어들도 있습니다. 와, 펩시 콜라에서 이렇게 나왔던 스타워즈 그런 피규어인가 봐요. 음, 그렇게 예쁘지 않은데요? 그래서 저는 기대했던 것만큼 어, 뭐 좋은 것들이 많이 있거나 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아쉽네요. 여기에는 게임 팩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규모는 진짜 엄청나네요. 와, 디브이디. 요즘도 디브이디 보시는 분들이 있나요? 헐. 씨디 플레이어 음악도 있고요. 이백팔십 엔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책들이, 중고 책들이 쫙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와, 이쪽에 보니까 아이패드가 있네요. 육만 구천팔백 엔. 음, 꽤 비싼데요? 애플워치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삼만 오천팔백 엔. 운이 좋으면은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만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매력적인 제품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런 곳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